제일 힘든 게 지금부터입니다. 백 개가 넘는 단체를 소개하는 시간이거든요. 호명되신 분들은 지금부터 단상으로 올라오시면서 앞에 계신 분들하고 하이파이브를 하시면서 뒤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 피스 플러스 박성화 회장님, 인권대장 엄지희 회장님, 마음복지 김수현 회장님, 온리유니온 길병성 회장님, 열방공동체 이광수 회장님, 대전특전사 동지회 특전예비군 대전지역대 김기우 회장님, 대한청소년 스포츠클럽연맹 임태승 회장님, 사단법인 한자녀 더갖기 운동연합 오국희 회장님, 옛이야기 머무는 마을의 안현기 회장님, 온인권연대 권오석 회장님, 사단법인 전국장애인 부모연대 대전지부 대전동부장애인 가족지원센터 최명진 회장님. 자, 올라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아, 저한테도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많이 소개하는데, 근데 지금 올라오는 회장님들 가운데 올해 조금 젊어진 분위기가 좀 있을 겁니다. 올해 젊은 혈기들이 많이 또 함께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오늘 ngo 한마당 개최를 적극 지원해 주신 내빈들 인사 말씀 있겠는데요. 먼저 행사를 준비해 주신 한재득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대전사랑 시민협의회장 한재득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정말 시원함이 간절해지는 여름의 문턱에서 오늘 제구회 대전 ngo 한마당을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예, 오늘 백삼십 개의 ngo 여러분들이 함께 모여서 오늘 잔치를 벌리고 있습니다. 오늘 ngo 한마당 함께 하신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 많으셨고요. 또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전시의회장 김종천입니다. 큰 행사를 준비해 주신 대전사랑센터의 시민센터의 우리 한재득 센터장님, 그리고 어, ngo 축제 추진위원회 박진호 추진위원장님 비롯한 추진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박병석 의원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이 아주 소중하고 뜻깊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인식하고 계실 겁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국회의원 신용현입니다. 건강한 사회 그리고 함께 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한 ngo 활동가 여러분들에게 존경의 말씀 그리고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박범계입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조금 앞으로 나가니까 그늘이 지네요. 아, 이 장소가 너무 좀 멋지죠? 아, 아, 거기는 덥구나. 네. 빨리 끝내겠습니다. 네. 오늘 행사 멋지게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구청장 장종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전 NGO 한마당 정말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이 정부 이 공식 기구에서 감당해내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을 바로 NGO 단체에서 어, 때로는 바로 잡아주고 때로는 안아주고 붙들어주면서 우리 지역사회를 따뜻하게 이끌어가고 있어서 늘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화합의 장을 마련해서 더욱더 NGO 단체 활성을 통해서 백오십만 시민 모두가 행복하고 따뜻한 그런 도시 함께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정 촉구를 위한 우리의 결의. 우리 대전 시민은 국가 균형 발전 완성을 위해 대전의 혁신도시 추가, 추가 지정을 촉구하면서
수도권을 제외한 열네 개 시도 중 유일하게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제외되어
일자리 감소, 원도심 쇠퇴, 지역인재 채용 역차별을 개선하기 위하여 대한민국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국가의 책무임을 상기하고 조속히 국가 균형 발전 정책의 역차별을 해소하라.
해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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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대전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새로운 도약을 위한 혁신도시 지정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원도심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정부는 수도권 소재 공공기관의 대전 이전을 신속히 허용하라.
하나, 우리는 대전 혁신도시 지정과 수도권 공공기관 이전이 조속히 이루어질 때까지 지속적인 활동을 전개한다.
이천십구 년 유월 십오일 대전 혁신도시 지정 촉구 범시민 다짐대회 대표.
자, 여러분들 현수막 들고 계셔서 박수 힘드시니까 함성으로 대신해 주시고요. 결의문을 시장님께 전달을 하겠습니다. 대전 시민 모두가 함께 결의했던 내용들 함께 행동으로 옮겨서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 퍼포먼스인데요. 혁신도시 박 터트리기. 혁신도시 지정을 가로막는 모든 것들을 깨뜨리고 혁신도시의 길로 함께 가자는 의미로 새로운 희망의 박을 터뜨리는 시간입니다. 자, 다 같이 공 들어주시고 하나 둘 셋 하면 던지는 거예요. 아직 아직이요. 꼭 먼저 던지는 사람 있어. 하나 둘 셋 하면 던져주시고 일자리와 지역경제가 빵빵하고 쑥쑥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마음 담아서 하나 둘 셋. 자, 공공기관 대전으로, 대전을 혁신도시로. 자, 함께했던 시간 공식 행사는 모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